어서오세요. 어머니, 오랜만이에요. 아유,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요? 얼굴 까먹겠네, 까먹겠어. 잘 지냈어요? 아유, 우리 언니는 안 보는 사이에 얼굴이 더 좋아지셨네. 응. 그래, 오늘은 무슨 일로 왔어요? 머리하러 왔어요? 귀 뚫으러 왔어요? 아유, 소문 빠르다 빨라. 저 귀 뚫기 시작한 지 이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소문이 언니한테까지 갔어요? 어, 무서워 무서워. 그럼 언니, 오늘 귀 뚫으려면 언니 괜찮겠어요? 귀 한 번 뚫고 나면 평생 귀에 구멍이 있을 텐데 괜찮아요? 아유, 귀를 이렇게 뚫었을 때 관리를 잘못하면 귀 뚫었는 데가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내가 누구야, 우리 집에서는 귀 뚫으면 절대로 안 맡겨요. 괜찮아요? 언니가 괜찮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귀 뚫어줄 수 있어요. 그럼 언니 거기 편안하게 앉아요. 아, 언니 날씨도 추운데 따뜻한 차 한 잔 줄까요? 괜찮아요? 어, 배불러요? 아유, 우리 언니 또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왔구나. 그쵸? 우리 언니는 맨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나 봐요. 저번에 왔을 때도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왔잖아요. 어, 냄새가 나네 나네. <laughs> 농담 농담. 어, 아니면 언니 소화 잘 안 되면 제가 매실차나 수정과 줄까요? 수정과 한 잔 줄까요? 그럼 좀만 기다려요. 제가 수정과 시원하게 한 잔 드릴게요.
오래 기다렸죠? 여기 수정가요. 언니 어때요? 계피 맛도 많이 나고 달달하니 맛있죠? 그거 저희 엄마가 만드신 거예요. 저희 엄마 진짜 음식 솜씨 하나는 끝내주시거든요. 아유, 저요? 저는 아유, 말도 마요. 음식만 했다면 싱겁고 짜고 난리도 아니에요. 아유, 우리 언니도 그나저나 음식 솜씨 하나는 끝내주잖아요. 아유, 당연히 알죠. 저번에 저 혼자 일하고 있을 때 언니가 와서 군고구마 주고 갔잖아요. 아유, 군고구마가 요리라뇨. 군고구마 이렇게 하려면 시간도 정확해야 되지. 얼마나 손이 많이 간다고요. 제가 군고구마 해봤는데 맨날 시커멓게 타고 군고구마는 빼빼 말라가지고 먹지도 못하겠더라고요. 여튼 우리 언니도 음식 솜씨 하나 최고예요. 언니 수정과 천천히 마셔요. 제가 그동안 언니 귀 좀 뚫어줄게요. 언니, 그리고 귀걸이는 가장 기본적인 귀걸이로 사용을 할게요. 나중에 이렇게 귀 뚫고 나서 귀가 어느 정도 아물고 나면은 그때 언니가 마음에 드는 귀걸이로 계속 바꿔요. 지금은 언니 귀에 염증이 좀 안 생기도록 제가 진짜 좋은 은으로 만든 귀걸이로 해줄게요. 아, 그리고 언니, 제가 오늘 귀 뚫기 전에 하나만 더 얘기해줄게요. 우리 집에서는 귀 뚫는 거 이렇게 바늘로 귀 뚫는 거 알죠? 아, 그 귀 뚫는 기계요? 그 총처럼 생긴 거? 아유, 그거 여기 저희 앞집 미용실에서 그거 사용하거든요. 그거 별로예요, 별로. 나도 그거 사용해봤죠. 그거 사용하면 저도 좋죠. 손님 들어올 때마다 그냥 귀에 빵빵 몇 방 싸가지고 보내면 되는데, 그러면 저도 시간도 절약하고 더 많은 손님들도 받을 수 있고 저야 좋죠. 근데 왜 안 사용하냐고요? 그거 그 기계 사용해보니까 귀 이렇게 뚫었는데도 빨리 바뀌고 손님들마다 염증 생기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물론이죠. 염증약 먹고 관리 잘하면 물론, 응? 손님들마다 염증이 안 생길 수도 있는데 대부분이 약도 먹고 약도 바르고 관리도 잘하고 그러는데도 염증이 자꾸 생긴대요. 그리고 귓구멍도 이렇게 뚫어놓는데도 빨리 막히고. 그래서 저는 좀 옛날 방식이라도 바늘로 귀 뚫고 있어요. 물론이죠. 이렇게 바늘로 귀 뚫으면 시간도 조금 오래 걸리고 좀 그렇긴 한데 확실히 염증도 안 생기고 귀 뚫은데도 평생 안 막히고 오래가요. 아픈 거는 뭐 똑같이 아파요. 총이나 이거나. 너무 겁먹지 말고 수정가나 천천히 잡수셔요. 언니, 귀 한번 볼게요. 귀 뚫기 전에 귀 주변에 소독부터 좀 해야 돼요. 아니 근데 언니 귀 청소 안 했죠? 아유, 귀지 봐요, 귀지. 아유, 우리 사이 부끄러워하긴 해. 아유, 언니, 저 언니랑 알고 지냈는데 벌써 1년이 다 됐어요. 아유, 저희끼리는 부끄럽거나 뭐 그런 거 넣어둡시다. 언니 이거 귀 뚫기 전에 귀 안에 귀지 조금만 뺍시다. 제가 좀 못 봐주겠어서 그래요.
아니, 어때요? 시원하죠? 그거 봐요. 여기 앞집에 기계로 뚫어주는 것보다 훨씬 좋죠? 제가 이렇게 귀청소도 해주고. 언니, 그러면 이제 귀 뚫어줄게요. 언니, 그러면 이제 귀 뚫어줄게요. 아유, 몰랐는데 우리 언니 귀도 이쁘네. 음. 귀걸이를 조금만 날카롭게 갈 테니까 언니 이거 시간 지나면 귀걸이 버리고 언니가 마음에 드는 귀걸이로 바꾸면 돼요. 언니, 수정과 더 줄까요? 배불러요? 아유, 수정과 먹고 뭐가 배불러요. 언니가 그 전에 맛있는 거 먹고 와서 배부른 거지. 수정과는 소화 잘 되는 거라고요. 진짜요. 수정과가 소화 얼마나 잘 시켜주는데. 천년 소화제라고요. 우리 할머니가 맨날 저 체했을 때 매실이나 수정과나 항상 챙겨줬다고요. 진짜요. 조금 있어봐요. 언니 배고플걸?
언니 준비됐죠? 조금 아플까요? 언니 위치는 이 정도 괜찮아요? 괜찮죠? 어, 물론이죠. 제가 다 갈아서 예쁘게 잘해줄게요. 언니 그럼 좀 아플 거예요? 아파요? 다 돼가요. 언니 아파요? 다 했어요, 다 했어. 아이고, 우리 언니 눈물 나오셨네. 아유, 다 했어요. 하지만 반대쪽 남았다는 거. 아이고, 좀 있으면 안 아파요. 귀걸이도 보세요. 예쁘죠? 이렇게 뚫고 반대쪽도 제가 예쁘게 뚫어줄게요. 반대쪽도 소독부터 조금 하고 귀를 뚫어줄게요. 어머, 언니 잠시만요.
여보세요? 네, 여기 온도 미장원인데요. 네. 어머, 언니, 반가워요. 잠시만요. 네. 아, 네. 아, 귀 뚫고 싶으세요? 언제요? 오늘요? 아, 지금 다른 언니 귀 뚫고 있거든요. 여기 언니 귀 한쪽만 더 뚫으면 되거든요. 네. 30분 뒤면 끝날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럼 오늘 귀 뚫으러 오실 거예요? 그 좋아요, 언니. 그러면, 여기 언니 끝나고 바로 귀 뚫어줄 수 있으니까 30분 뒤에 오시겠어요? 네네네. 물론이죠. 잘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언니 30분 뒤에 저희 미장원에 한번 와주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언니. 네. <laughs> 네, 다른 언니도 오늘 귀 뚫으러 오신대요. 맞아요. 요즘에 귀 뚫는 거 진짜 유행이에요. 진짜 어린애도, 어른들도, 할머니도, 아저씨도, 할아버지도 모두 다 귀 뚫으러 와요. 아유, 그리고 또 우리 미용실에서 하면 제가 또 이렇게 잘해주니까. 아유, 저도 물론 고맙죠. 언니, 이쪽 귀도 귀지 조금만 청소할게요. 언니 조카요? 언니 조카 몇 살인데요? 7살? 7살이면 귀 뚫어도 돼요. 나중에 한번 데리고 와요. 제가 진짜 예쁘게 잘 뚫어줄게요.
아, 언니 조카 <laughs> 엄살쟁이에요? 아유, 괜찮아요. 저번에도 어떤 애기 왔는데 저희 미장원, 아유, 말도 마세요. 애기가 너무 울어서 주변에서 신고 들어왔다니까요. 아니요. 제가 귀를 뚫고 애가 아파서 울었으면 미안하고 그래서 아휴, 말도 마요. 귀에 뚫기 전에 울고 울고 난리 났어요. 아플까봐 겁먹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 공주님처럼, 아유, 그 뭐지? 요즘에 좀 유행하는 그거 뭐죠? 세일러문? 세일러문처럼 해준다니까 뚝 거리는 거 있죠? 그 세일러문처럼 해준다 그래가지고 귀 뚫고 집에 갔어요. 요즘에 애기들 사이에서 세일러문 진짜 인기 많던데요. 언니 조카도 세일러문 좋아해요? 언니 준비됐죠? 음.
언니 아팠어요? 이제 귀걸이 바로 뚫을게요. 언니 귀걸이 위치 봐요. 예쁘죠? 어머, 언니 너무 예쁘다. 언니 귀걸이 이렇게 뒤에 되게 날카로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음. 언니, 자 한번 볼게요. 음, 귀걸이 약쪽 모두 다 되게 예쁘게 잘 됐어요. 위치도 정확하게 잘 맞죠? 언니 이제 오늘 귀 뚫었으니까 오늘 하루는 귀에 물 안 들어가게 해주셔야 돼요. 귀에 물 들어가면 염증 그거 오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음. 뭐 세안하실 때도 귀 조심히 조심히 이렇게 아시죠? 그리고 제가 오늘은 연고를 좀 발라드릴 테니까 약국에 가서 귀 뚫었는데 염증약 주세요 하면 주실 거예요. 그거 염증약 꼭 받아 드시고요. 귀 안에, 아니 귀에 약을 한번 발라줄게요. 이거 약요? 약도 약국에 가면 팔아요. 약국에 가서 귀 뚫었어요. 그러면은 약사 선생님이 알아서 염증약 챙겨주실 거예요. 언니 오늘 아팠어요? 많이 안 아팠죠? 그러니까 언니 조카도 데리고 와요. 제가 예쁘게 잘 뚫어줄게요. 음. 언니 귀 마음에 들어요?
예쁘죠? 지금은 제가 진짜 귀걸이 중에 염증도 안 생기고 진짜 좋은 귀걸이로 해드렸거든요. 생긴 건 이렇게 무난하게 생겨도 이렇게 하고 집에 가가지고 적어도 한 달 정도는 이렇게 이 귀걸이로 살으셔야 돼요. 이렇게 있다가 한 달 뒤에 정 불안하면 우리 미장원 다시 와요. 제가 귀 한번 봐줄 테니까. 그리고 나서 귀걸이 빼고 이제 언니가 하고 싶은 귀걸이 마음껏 하면 돼요. 아, 그리고 언니 오늘 귀 뚫었으니까 고름이 좀 나올 거예요. 너무 놀라지 말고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너무 놀라지 마요. 근데 거기서 언니가 염증 관리를 잘 해줘야지 염증이 안 생기거든요. 약 꼭 챙겨 드시고 약도 잘 발라주시고. 아, 언니 귀 너무 예쁘다. 다음에 언니 조카 데리고 오면 제가 좋아요. 귀걸이 예쁜 거 하나 그냥 서비스로 줄게요. 아니, 언니 말고 언니 조카한테. 응. 아유, 언니는 언니가 귀걸이 예쁜 거 사서 하면 되잖아요. 언니 조카한테 제가 귀걸이 예쁜 걸로 한번 해가지고 귀 뚫어줄게요. 아유, 서운해하지 마요. 그럼 언니 오늘 고생하셨고요. 아유, 얼굴 까먹겠어요. 얼굴 좀 자주 봐요. 다음에 빰 한번 하러 와요. 요즘에 제가 여기 디지털 펌이라고 새로 들어온 거 있거든요. 디지털 펌 하면 언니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언니 그러면 다음에 펌 한번 하러 와요. 물론 조카도 한번 데리고 오고요. 그럼 언니 조심히 가세요. 언니 너무 예뻐요. 잘 가요 언니. 언니 거기 컵은 거기 두고 가셔야죠. 가져가면 어떡해요. 언니 잘 가요.